먼저 왼쪽 게시봉에 현수막을 끼워주세요. 게시대에 따라 게시봉 위나 아래에서 밀어넣는 방식입니다. 왼쪽 게시봉에는 광고물 처짐 방지 핀이 있습니다. 이 핀에 현수막을 꽂아 안정적으로 고정시켜줍니다. 현수막을 위나 아래에서 밀어넣는 게 아닌 게시봉을 빼서 끼워 넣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왼쪽 게시봉 작업을 마쳤으면 이제 오른쪽 게시봉에 현수막을 끼워주세요. 오른쪽 게시봉은 회전이 가능합니다. 현수막 우측 여백 부분을 돌돌 감아서 현수막을 팽팽하게 고정시켜주세요. 오른쪽 게시봉의 레버를 풀고 게시봉을 역회전하여 현수막을 빼면 됩니다. 현수막 장력으로 인해 레버가 쉽게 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게시봉을 좀 더 회전시킨 후 레버를 풀어주세요.
와우!
게시대를 등반할 때에는 반드시 안전장비를 착용하세요.